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서울시에서 보증금 일천만 원에 월세 육십오만 원을 지급하며 살고 있습니다. 서울의 일 인 생계비에 포함된 주거비는 이십오만 오천사백육십칠 원이며 최대 오십일만 삼천팔백팔십칠 원까지 추가 생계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월세 육십오만 원에서 일 인 생계비에 포함된 주거비 이십오만 오천사백육십칠 원을 제외한 삼십구만 사천오백삼십삼 원까지 추가 생계비를 청구할 수 있지만 소득이 백구십만 이천오백이십 원이어서 일 인 생계비 백사십삼만 오천이백팔 원을 제외하고 월세 추가 생계비 이십육만 칠천삼백십이 원을 추가하여 월 이십만 원을 변제하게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서울특별시 금천구에서 거주하는 육십칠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카드, 하나은행, 서울신용보증재단, 카카오뱅크, 케이비캐피탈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일억 이천사백이십이만 칠천팔백칠십일 원이며 이자 팔만 오천백삼십이 원, 합계 일억 이천사백삼십일만 삼천삼 원, 삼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구십육만 천육백육십 원이 있지만 예금은 청산가치 반영 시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되어 청산가치에는 영 원이 반영됩니다. 자동차를 배우자와 공동 소유하고 있어 신청인이 지분 일 퍼센트여서 이에 해당하는 가치 오만 구천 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습니다. 임차보증금 일천만 원이 있지만 서울특별시는 오천오백만 원까지 면제 재산이어서 청산가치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오만 구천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개월을 근무하고 있었고 일 인 생계비와 월세 일부를 추가 생계비로 하여 서울회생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사업 운영의 실패입니다. 한 번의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면책받은 경험이 있고 오 년이 지나 재신청하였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백구십만, 백구십만 이천오백이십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칠십만 이천오백이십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이십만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육 퍼센트입니다.